오늘은 C S 루이스의 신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의 산산조각난 영혼의 회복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라고 말씀하며 포로된 자, 자유, 눌린 자라는 세 단어가 등장하는데 눌린 자의 정확한 의미는 산산조각난 자라는 것입니다. 이는 죄와 정욕, 중독 등으로 인해 깊이 상처받고 산산조각난 인간 내면을 위한 주님의 구속 사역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억눌린 자를 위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죄에 패배한 인생을 온전히 회복하고 진정한 자유로 인도하시는 해방자이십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신자들은 습관적, 중독적 죄에 빠진 자신의 상태를 보며 반복되는 실패와 수치심을 느끼고 나약함으로만 여기며 고립되어 살아갑니다. 이러한 현실을 사탄은 노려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과 돌봄에서 점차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심으로 산산조각난 존재임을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자유케 하심을 믿고 자신을 내어드릴 때 변화는 시작됩니다. 루이스 역시 죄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인간 내면을 파괴하는 깊은 영적 작용임을 강조했습니다. 현대 심리학은 성적 중독 및 욕망 문제를 주로 심리적, 습관적 혹은 트라우마의 결과로만 해석하지만 이 싸움의 본질은 영적 전쟁임을 직시해야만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윗, 삼손, 솔로몬 같은 사람들도 영적으로 치열한 전쟁을 치르다 산산조각난 영혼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 속에서 능력을 온전히 나타내시는 통로로 사용하신다는 점이 바로 중요한 교훈입니다. 자유케 하심은 한 번의 결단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의 인도와 성령님의 치유에 따라 인내하며 걷는 여정입니다. 이 여정에는 자신에 대한 인내, 그리고 신뢰와 책임을 나눌 수 있는 진실한 공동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죄와 정욕은 어둠 속에서 힘을 얻으니 고백과 기도를 통해 드러내고 서로를 격려하며 책임을 나누는 회복 공동체 안에서 치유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약점과 상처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자리입니다. 그 깊은 절망을 지나 회복된 자만이 진정한 공감과 권위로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으며 자신의 회복 경험이 또 다른 해방자, 치유자로서의 사명을 부여받게 됩니다. 산산이 부서진 자들을 치유하는 예수님의 사역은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를 향해 그들을 자유케 하라는 주님의 위임이기도 합니다. 교회와 공동체는 완벽한 사람이 모인 곳이 아니라 회복 중인 영혼들의 치유처가 되어야 합니다. 산산조각난 자신을 숨기지 않고 서로의 치유 여정을 격려하며 치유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교회 공동체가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누군가 당신